아, 왜 영상 안 올리고 있어? 벌써 이 개월이야. 좀 있으면 삼 개월이라고. 아, 진짜 연락 올리라고. 아우, 진짜.
안녕하세요. 이 부분이 굉장히 논란이 됐었던, 예, 제가 이번에 닉네임을 또 하렌으로 바꿨어요. 일단 그거에 더불어서 제 유튜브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 이거를 토대로 오늘 짧게 얘기를 하고 업로드가 돼서, 네, 예. 일단은 영상 업로드를 주기적으로 안 한 것에 대해 저 또한 이제 책임감이 없다는 건데, 제가 진짜 실제로 책임감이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니에요. 그냥 가볍게 취미로 시작했는데 아니 취미가 생겼더라고요. 이 개월, 그것도 이 개월 전이지만, 네, 제가 일단 나이를 이제 중학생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할 게 많아지더라고요. 솔직히 편집도 귀찮고, 그리고 제가 영상을 올린다고 그렇게 재밌게 보는 사람이나 조회수가 막 잘 나오지 않으니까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은 드는데, 딱히 올려봤자 조회수 별로 안 나올 거를 아니까 딱히 만들고 싶진 않더라고요. 영상 기획 주제는 굉장히 많은데 편집에서 포기할 때가 굉장히 또 많은 것 같아요. 네, 죄송합니다. 어, <laughs> 네. 그리고 저는 아직 컨텐츠나 주제를 어디로 갈지 정하지 못했어요. 일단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고, 뭐 먹는 것도 하고 싶고, 액계기도 하고 싶고, 무편집도 좀 올리고 싶고, 뭐 아니면 일상도 찍고 싶고, 제 병마술도 가고 싶고, 아니면은 좀 사연, 그림 여러 가지로 가고 싶은데 아직 그거를 못하고 방황하고 있다 보니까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올리고 좀 더 좀 쉬는 시간을 좀 더 좀 오래 가지려고 해요. 진짜 진짜 좀 가져서 내가 어디로 갈지 일단은 방향을 먼저 자, 정하고 싶어요. 방향을 정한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활기차게 <laughs> 웃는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이만 좀 기다릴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공지는 올려야 되니까. 네. 저도 이렇게 오래 시간 끌고 싶지는 않아서 최대한 생각을 해보고 어디로 갈지는 빨리 정하도록 하고, 만약에 그 주제를 올렸는데 그 주제에 맞지 않는 영상들은 다 삭제하거나 저만 보도록 하게 할 예정이 있어요. 일단 이렇게 오늘 공지하고, 네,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!